제가 어제 올린 종전 관련 영상에서 본문 중에 한국 대통령이 미국 의회에 가가지고 미국과 함께할 것임을 적극적으로 나타내는 연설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놓고 불편해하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이나 제가 그리고 미국 정부가 문재인 정부를 불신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말과 행동 때문입니다. 자기가 대놓고 중국몽과 함께하겠다라는 말을 입 밖에 꺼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씨가 말이라도 믿음직하게 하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 제가 초등학생이 그런 사극 시나리오를 쓰는 그런 수준의 관점에서 어제와 같은 그런 소리를 했던 게 아닙니다. 정치인, 국가 지도자의 말이라는 것은 그 말이라는 것의 무게는 그만큼이나 중요한 것입니다. 행동과 내용이 중요하다는 것은 초등학생도 잘 압니다. 분량상 생략했을 뿐이지 당연히 어제 제가 이제 한국 대통령이 미국 의회에 가가지고 그런 좋은 연설을 해야 된다라는 그 개념은 바로 이 범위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게 지금까지도 국가 지도자들의 유명한 연설문들이 회자되는 이유입니다. 불과 말인데도 불구하고 회자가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기에 뭐 미국의 리더나 혹은 이제 영국의 지도자였던 윈스턴 처칠의 연설문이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리더가, 리더의 입 밖으로 나오는 말의 무게란 절대로 가볍지가 않습니다. 왜냐? 그 국가 지도자, 정치인이 하는 그 연설, 말을 보면 앞으로 그 정부의 향방을 가늠하는 잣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곧 행동을 겸하는 것입니다. 일본에 있는 어떤 극우파 정치인이 말실수, 나쁜 말을 하면 우리가 분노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말에 불과하지만 그 말이 나중에 장래에 간접적인 행동을 어느 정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말로 한미동맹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행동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한국 정부의 공손하고 진심 어린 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한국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미국 의회에 가서 그런 연설을 해야 된다라는 개념은 이런 좋은 말의 의미를 말한 것입니다. 사람의 진심, 기본적인 수준, 매너, 스탠스 등을 일 차적으로 가장 먼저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공손한 말과 행동입니다. 미국 의회에서, 미국 의회에서 제가 어제 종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미국의 패권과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라는 의지를 천명하는 것은 한국의 장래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평생 변방민족으로만 머물다가 박정희 대통령 덕에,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이후 바로 지금 이 순간이 단군 이래 최대 리즈 시절인 한국인들은 잘 모르겠지만 피지배 민족과 상생하는 온건한 패권주의에 대한 개념은 서구권에서는 예전 로마 제국 시절부터 있어왔던 개념입니다. 미국은 현대의 로마 제국을 표방하는 나라입니다. 오히려 그때 당시 로마 제국의 힘을 미국이 넘어섰죠. 시대적으로 봐도. 로마의 상징도 독수리, 미국 백악관 대통령 문양도 독수리, 독수리를 씁니다.
당시 공화정 말기 시절 로마인들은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수준으로 정복 지역의 그 지배계급, 그 지배계급의 신분과 자치권을 인정해 줬었는데, 문제는 이게 오냐오냐 해주다 보니까 잡음이, 잡음이 많아가지고 한편으로는 염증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던 어느 날 당시 로마의 패권 아래에 있었던 한 그리스 시인이 로마 원로원 그 의회에 가가지고 딱 제가 말씀드린 개념의 연설을 했어요. 여러분들의 그런 온건한 패권주의는 성공한 개념이라고. 여러분들 덕에 많은 로, 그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제 그 지중해 전역을 안전하게 여행을 다니고 이제 적당한 세금을 내면서 그렇게 평화롭게 잘 살고 있다라는 그런 감사의 연설을 했습니다. 당연히 로마 의원들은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 이천 년도 더 전에 씌어진 그때 그 당시 그 연설문, 그 시인이 쓴 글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을 정도죠. 강자라고 해도 미국은 중국이나 러시아와는 격이 다릅니다. 인격의 차이가 존재하듯이 국가 간에도 국격의 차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아는 추잡한 세상, 오냐오냐 해주면 기어오르는 세상입니다. 바로 그때 호의에 감사할 줄 아는 태도는 그 호의를 베풀어주면서도 한편으로는 자신의 관용의 성과에 대해서 내가 관용을 베푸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라고 스스로 의심하고 있던 패권자에게 잔잔한 감동을 줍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소리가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미국한테, 미국한테 우리 대한민국이 적극적인 말과 행동, 의지를 보여주면 그게 고스란히 각종 관세 품목이나 무역협정에서 전부 다 어떤 식으로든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관세 오 퍼센트 떼일 거 말을 잘하고 한국이 공손한 행동을 잘하면 사 퍼센트만 떼이고 사 퍼센트 떼일 거 삼 퍼센트만 떼이고 정말로 그게 되돌아온다는 겁니다. 절대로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전 농담하지 않습니다. 미국에게 그 상급 파트너의 지위를 명확히 인식을 시켜줘야 됩니다. 우리가 그건 인정은 해야 돼요. 이거는 좌파 대통령이라는 노무현조차도 했던 말입니다. 미국이 우리보다 상급 파트너라는 부분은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계약, 법적으로 동등한 사인 간에도 우리 사회생활에 보신 어르신들 계약관계에도 갑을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상급 파트너가 있고 사, 그 상위, 상위 업체가 있고 하청업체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도 스스로 경제 원조, 그 미국 경제 원조의 가장 모범적인 증거라고 추켜 세우는 이런 세련된 연설. 우리 대한민국이 미국의 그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그 펼쳐졌던 냉전 그 경쟁 관계에서 우리 대한민국이야말로 미국의 가장 그 모범적인 모범생이었다. 미국식 그 시스템, 미국식 자유시장 경제, 미국이 추진하던 그 미국, 미국의 경제 원조, 미국의 자유시장 경제, 미국의 체제와 미국의 시스템이 옳았다라는 가장 모범적인 증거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다라고 미국도 치켜 세우면서 우리 대한민국 스스로도 치켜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연설을 미국 의회에서 한국 대통령이 펼치면 농담 아니고 미국 상하원에서 기립박수 받을 수 있습니다. 진짜요.
그게 미국의 엘리트 계층들이 자신들의 그 패권이 미치는 그 우방국가, 동맹국가의 그 지도자 엘리트들로부터 미국 엘리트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정치인의 격이라는 겁니다. 외교의 격이죠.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소리가 왜 나왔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미국 지도부면 문재인 같은 한국 지도자를 상대할 때랑 저 같은 한국 지도부를 상대할 때 주한미군 협상 비용이나 각, 각종 협상을 과연 똑같은 강도로 요구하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대접을 해준다는 겁니다. 수준이 있으면. 이승만 대통령이 다스리던 과거 대한민국, 정말로 지지리도 가난하고 궁상맞고 힘도 없는 나라였는데 왜 미국이 적극적으로 투자했을까요? 미국의 국익과 물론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결정적으로 말 한마디, 그 입만으로 적극적인 그 스탠스, 자유시장 경제, 미국의 시스템과 함께 동조하겠다라는 그 이빨만으로 미국의 그 참여를 이끌어낸 이승만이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게, 그게 바로 여러분들 말의 힘입니다. 그때 당시에 가난한 대한민국이 미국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습니까? 말 한마디로 그 우방을 끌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 같은 사람이 한국 지도일 때와 한국 지도부를 형성하고 있을 때랑 저 같은 사람이 한국 지도부를 가지고 있을 때랑 그 절대로 그 미국이 대우해 주는 게 같지 않다는 겁니다. 납작 엎드린 일본 한번 보십시오. 과거에 이 차 세계대전기에 일본은 미국을 대상으로 전쟁을 일으켰던 전범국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미국, 일본, 인도, 호주 혹은 또 뉴질랜드 등등 이런 이제 사 개국 연대를 가지고 이제 이 사 개국 연대를 통해서 다이아몬드 동맹, 즉 태평양 동맹이라는 것이 최근에 지금 일본이 미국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그 태평양 동맹, 신태평양 동맹의 목적은 우방국 간의 연대와 중국의 견제입니다. 일본이 미국이, 일본은 미국이 태평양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우방국 간의 연대와 중국의 그 태평양 진출에 대한 견제죠. 이게 문제는 중국에 있는 주변국 입장에서도 이게 맞다는 겁니다. 미국이 경, 미국이 태평양 경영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대한민국이 보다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 미국이 저물어들고 중국이 급성장을 했을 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답 나오죠, 여러분들. 미국이 낫습니다. 일본인들은 옛날에 자기들 조상들이 미국과 싸워갖고 그렇게 처절하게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현재 무엇, 미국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납작 엎드려가지고 미국한테 협조를 하고 있죠. 과연 누가 더, 더 똑똑합니까, 여러분? 그 대가로 일본은 미국의 묵인을 받고 전쟁 범, 그 전범국인데도 불구하고 야금야금 자기네 군사력 확장도 암묵적으로 미국으로부터 승인을 받고 있습니다. 이 동맹을 만들기 위해서, 이 다이아몬드 동맹을 만들기 위해서 아베가 오랫동안 공을 들였고 적극적으로 미 군 수뇌부, 태평양 사령부 지휘관 등을 일본으로 걸핏하면 초청해가지고 융숭이 대접하고 이제 자신들의 그런 어떤 미국의 패권과 함께하겠다라는 그런 적극성을 계속해서 미국에 보여줬습니다. 일본 지도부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외교입니다. 일본 놈들을 과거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일본 놈들이 미운 것과는 별개로 저게 바로 나라라는 겁니다.
문재인 씨하고 너무나도 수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우리 조국, 내 나라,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도 정확한 라인을 타고 국제무대에서 살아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제무대는 정글이지 않습니까? 우리 혼자 몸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지 않습니까? 내가 말한 그 연설 파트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미국 의회에 가가지고 그런 좋은 연설을 해야 된다라는 그 의미는 이제 한미동맹에 대한 대한민국의 적극적인 협력 의지를 상징적으로 제가 표현을 한 것이지, 진짜로 미국에 알량하게 말 한마디 아부 한 번만 하면 미국이 바보라 가지고 무슨 공짜 용돈이라도 대한민국에 던져준다는 개념으로 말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 용돈을 줄 확률도 되게 높기도 하고요. 성인 간의 대화에서는 서로 맞게 주고받아 주십시오. 존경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 채널이 정말로 괜찮은 곳입니다. 정말 괜찮은 수준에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많은 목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부디 제가 좀 생략적으로 이제 영상을 진행하다 보면 길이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생략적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부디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바로 제 생각입니다. 한미동맹 강화, 자유대한민국 수호, 종북 이제 좌파 척결. 제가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대전제적인 측면에서 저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바로 여러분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듣기 좋게 완곡하게, 필요하다면 시원시원하게 투쟁적으로, 적 그 과감성과 듣기 좋은 적절함의 그, 그 위험한 그 줄타기를 제가 정확하게 하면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대변해드리고 최대한 많은 우리 일, 이, 삼십 대 청년 좌파들의 표를 제가 가장 많이 이쪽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성인 간의, 성인 간의 대화에서는 서로 맞게 주고받읍시다. 이 채널 여러분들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곳입니다. 우리가 힘을 내서 반드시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서 한번 함께 힘을 합쳐서 나아가 봅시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